오늘 미국 하와이에서 뜻깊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우리 국군 전사자 유해와 미군 유해를 서로 전달하는 한미 간의 유해 상호 인수식이 열렸는데요. 유해는 조금 뒤 서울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장원재 기자입니다.
제복을 입은 군인들이 태극기와 성조기가 덮인 상자를 들고 걸음을 옮깁니다. 문재인 대통령 내외 등 참석자들은 경례로 전사자들에게 예우를 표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오전 미국 하와이 호놀루루 히캄 공군기지에서 한미 유해 상호 인수식이 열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4박 5일 미국 순방 마지막 일정입니다. 문 대통령은 행사에서 미국이 북한에서 받았다가 한국군으로 판명된 유해 68위를 인수했습니다. 또 한국이 발굴한 미군 유해 6위를 미국에 전달했습니다.
Today we pay homage to the South Koreans and the Americans who gave the ultimate sacrifice during the Korean War.
신원이 확인된 2명의 유해는 대통령 전용기에 실려 고국으로 향했습니다. 장진호 전투에서 전사한 카투사 고 김석주 정환조 일병인데 행사에는 김 일병의 외증손녀인 간호장교 김혜수 소위가 유족 대표로 참석했습니다. 나머지 유해 66위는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기 시그너스에 실렸는데 서욱 국방부 장관이 함께 탑승해 예우를 갖췄습니다. 문 대통령은 행사에서 전날 유엔 총회에서 언급한 종전선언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영웅들께서 가장 바라는 것은 한반도의 완전한 평화입니다. 종전선언은 한반도를 넘어 평화를 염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조금 뒤 서울공항에 도착하는 유해들은 서울 현충원에 안장될 예정입니다. 채널A 뉴스 장원재입니다.